안녕하세요. 장나연입니다. 이 아무도 살지 않을 것 같은 산속에 자연과 더불어서 조금은 특별한 삶을 살고 계시는 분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생태운동가 황대건 선생님입니다. 어떤 분이시고 어떠한 삶을 살고 계신지 직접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심을 벗어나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 전라남도 영광. 편백나무 숲으로 둘러싸인 태청산 줄기 따라 구불구불 좁은 산길을 얼마나 올랐을까. 산중 깊숙한 곳에 허름한 집 한 채가 눈에 띕니다. 바로 농사짓는 생태운동가 황대권 씨의 보금자리. 황대권 씨의 산중 생활이 전하는 생태적 삶은 어떤 모습일까요?
안녕하세요.
예,
혹시 황대권 선생님 맞으신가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아, 저희가 찾아왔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내비게이션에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아이고, 고생하셨네. 예,
예. 근데 오니까, 어우, 경치도 굉장히 좋고 좋은 곳에 사시네요.
예.
<laughs>
아, 예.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이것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제 에, 생태농업을 실천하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네. 네.
어, 그 공동체 마을을 만들려고 어, 준비하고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음. 아, 이곳에서 생활하시면 좀 하루 일과도 좀 독특하실 것 같은데 보통 어떻게 지내세요?
뭐 독특할 거 없어요. 농사 짓는 사람 다 똑같죠.
네.
예, 아침에 일어나서 뭐 계속 이 농장일이라는 건 밑도 끝도 없어요.
음, 음, 그쵸. 음.
예, 그냥 뭐 계속 작물들 돌보고 또 동물, 동물들도 많아요, 여기.
아,
동물들도 돌보고 뭐 집도 짓고 뭐, 예, 그게 일상적으로 계속 하는 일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요, 잡초를 특별히 이렇게 제거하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여기는 뭐 일체 농약이나 제초제 같은 건 일체 안 쓰기 때문에 잡초가 엄청나게 많죠.
네. 어. 음.
다만 이제 작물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잡초만 이렇게 뽑아서 제자리에 이렇게 놓습니다. 예, 뭐 보시면 알, 알겠지만. 예.
아, 그러면 지금부터 조금 생활하시는 곳 좀 간단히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둘러보면서.
아, 그럴까요?
네.
일단 밭을 좀 보시죠. 이런 건 심은 것도 아닌데 저렇게 막, 예, 씨가 떨어져서 요거 심어놓은 게 이제 콩인데, 이거는 작, 덩굴콩인데 작두콩이라고 콩이 이따만한 거 있어요.
네. 자연스럽게 다 자라난 것들이에요. 아, 큰 콩이요?
예, 예.
어. 여기 뭐 고구마도 써 있고.
음, 이거는 이제, 예, 고구마 밭이고, 여기는 이제 고추, 음,
네. 고추. 네.
고추, 고구마 지금 말도 못하게 가물어 가지고 작물들이 못 자라고 있어요. 뭐 토마토, 뭐 참외, 수박, 뭐 이 아래는 이제 다 콩하고 고추 이런 것들.
없는 게 없는데요? 네. 어.
이건 이제, 에, 김장 때 쓸 빨간 고추 만들려고 이제, 에, 고추밭이죠.
음.
제가 여 농장에서 심은 콩만 해도 한 수십 종 됩니다.
아, 콩 종류만도.
이 종자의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수고스럽지만 매년 아주 그 제가 구할 수 있는 콩은 다 구해서 계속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면서, 네. 아. 아.
이 콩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어.
예.
이제 고맙다 잡초야에서는 이제 자연 농부로서의 이런 삶들을 많이 표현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살면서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들도 좀 많을 것 같은데 조금 재밌는 질문일 수도 있고 좀 진지한 질문일 수도 있어요. 제가 알기로 화장실 처리가 조금 독특하게 하신다고.
아,
예.
좀 이따 뭐 보여드리겠지만 저희 생태 화장실이 아주, 어, 멋집니다.
예. 예.
제가 제일 자랑하고 싶은 화장실인데, 이제 저는 이제 이런 저 자연 속에서 일 보는 걸 좋아해요.
아, 그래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삽 한 자루 들고 이런 으슥한 숲 속에 들어가서 일을 봅니다.
어. 음.
예.
어.
그러면 뭐 호조 거의 뭐 명, 명상하는 수준이죠, 일 보는 것이. 예.
어. 그리고요, 또 노동을 하실 때, 일을 하실 때 이렇게 가볍게 하신다고.
예. <laughs> 사실 이제 초기에, 초기에 제가 여기 왔을 때는 산속에 혼자서 일을 했거든.
<laughs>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여기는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여기가 또 깊은 산속이라 사람이 오질 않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하루 종일 빨가벗고 돌아다녀도 사람이 없었어요.
네. 네. 어. 어.
그래서 이 나체 상태로 노동을 했었는데, 에, 너무나 좋아요.
어.
어, 진짜 개팔자가 상팔자다 하는 것이 뭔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자유로워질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 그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가 있죠.
네. 어.
근데 이제 사람들이, 예, 이렇게 생기면서부터는 그게 하기가 좀 힘들어졌네요.
음.
예.
그럼 이렇게 좀 다른 곳도 좀 보여주시면서 좀 설명을 더 해주시죠.
예, 그러죠. 다시 올라갈까요?
네.
아, 이, 이, 나가는 길이, 예, 저, 저로 올라갑시다.
그는 상상하기 힘들 만큼 자연 그대로의 삶을 살고 있었는데요.
혼자 사실 때는 아무래도 이제 쉽게 이런 자연의 변도 보시고 그러셨겠지만 이제 여러분이랑 같이 생활하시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화장실 문제가 쉽지 않을 텐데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과 같이 살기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지은 건물이 바로 이거예요.
네.
이게 생, 예, 생태 화장실.
아, 이 건물이요? 아, 화장실이구나.
아, 이게 이, 이 농장의 최초의 건물입니다.
네. 최초의 건물.
아.
굉장히 예쁘게 집 같아요. 그냥 <laughs> 겉에서 보기에는.
아, 이게 이제 여기서 나오는 나무들 비워갖고, 어, 진 거예요.
네. 네.
좀 문짝은 이제 주워온 문짝들 붙여가지고, 그야말로 이제 백 퍼센트, 어, 아마추어로서의 첫 작품입니다.
네. 근데 의외로 냄새가 안 나네요.
그렇죠. 이거 뭐, 어, 밑에 뚫려 있으니까 한번 들어와 보실래요?
네. 어.
똥과 오줌을 분리해 갖고 처리하는 화장실이에요. 이게 이제 변을 보면은 여기는 재를, 이게 나무 태운 재거든. 재를 갖다가, 어, 뿌려지는 거예요. 일단 안을 한번 보시죠.
아.
이게 이제 변은 여기 떨어지고 오줌은 일로 해서, 에, 나중에 모아서 퇴비 만들 때, 에, 따로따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 일 보고 나면 여기 재를 여기 위에서 뿌려주면 돼.
음. 음.
이게 냄새 안 나지. 이게 앞에 봐, 앞에 숲이 경치가 끝내주잖아.
네.
그 여기 들어가서 똥 누면은 나오기가 싫다니까. <laughs>
그래서 명상이 가능하시구나.
그렇죠. 예, 예.
네.
이렇게 그가 사는 곳은 자연 회귀의 통찰로 가득합니다.
선생님, 그럼 야생초는 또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에, 야생초라 그러면 사람들이 대개 뭐 산속을 찾는데 사실 산속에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네. 그쵸. 네. 음.
나무 숲이 우거져 가지고 햇빛을 못 받아서 진짜 그늘에서만 자라는 풀 말고는 별로 없어요.
음. 어.
오히려 이렇게, 에, 트인데, 에, 특히 사람이 그 경작하는 밭 주변에 많이 납니다.
어. 어.
그럼 한번 야생초를 하나씩 좀 몇 개 봐볼까요?
예, 예, 예.
네.
그러죠. 오늘 뭐 점심 때 야생초 비빔밥을 해 먹으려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좀 보여드리면서 좀 따보죠.
네. 아, 예. 네, 네.
요게 이제, 에, 달개비라고, 혹은, 에, 이게 저 야생초 편지 보면은 이렇게 뭐 묘하게 생긴 파란 잎이 달린 꽃 있는데, 에, 닭의장풀이라고 해요.
아, 이것도 먹는 건가요? 어. 음.
왜 닭장 주변에 많이 자란다 그래갖고.
음.
요거, 요게 이제, 에, 명아주라는 겁니다. 나중에 다 키워갖고 그 지팡이 만든다는 그 풀.
아, 네.
예.
이게 먹어도 되는지 아닌지는 어, 이게 공부를 하시면서 이제 터득하시는 거죠?
그렇죠. 근데 사실 풀의 구십 퍼센트는 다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요건 이제 달맞이꽃. 음, 음, 이 달맞이꽃 풀인데 이것도 다, 아, 먹을 수가 있어요.
달맞이꽃 많이 들어봤어요. 네. 음.
예.
척박하기 이를 데 없는 땅에는 온갖 야생초들이 즐비한데요. 제 아무리 독한 잡초도 이들이 뿌리를 내려 거친 땅속으로 파고들면 흙을 보슬보슬하게 바꿔놓는답니다.
그리고 고추장 넣고 비비는 거예요.
이게 저희가
일반 사람.
야생초 요리라고 특별한 건 없습니다. 괭이밥과 쇠비름, 질경이, 명아주. 각종 야생초와 직접 수확한 야채 썰어 현미 잡곡에 고추장과 함께 비비면 그것이 최상의 건강 비빔밥. 그러고는 거친 밥에 시원찮은 반찬으로도 맛있게 먹는 방법은 그저 씹는 동작에 집중하는 것이랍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선생님의 이제 살아오신 이야기 좀 궁금해요. 언제 이렇게 영광에 오신 거예요?
아, 제가 사실 감옥 생활을 좀 오래 했는데 그 안에서 생각을 했죠. 어, 사회에 나가면 어떻게 살 것인가. 뭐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인생 경험이나 감옥 안에서 여러 가지 그 책을 읽고 세상을 이렇게 에, 다시 공부하면서 죽을 때까지 농사를 짓고 살아야겠다. 그것이 가장 정직하고 또 내가